예, 오늘은 집 대문 앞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서 점등을 했습니다. 좀 크게 만들었어요. 여기는 시골이라서 불빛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좀 멀리에서도 이 트리를 볼 것 같아요. 하늘에는 별들이 또 달이 지금 총총하게 빛나고 있지요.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이 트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평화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는 크리스마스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